이번 여름은 당신의 남은 인생에서 가장 시원한 여름일 것이다 라는 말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미 항공우주국 나사의 과학자 피터 칼무스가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전한 말인데요. 말도 안 돼! 아직 유월인데도 이렇게 더운데 가장 시원할 여름이라고? 이 무시무시한 경고가 정말 사실일지도 모릅니다. 온난화 현상으로 인해 우리의 지구가 점점 더 뜨거워지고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지구온난화, 비단 지구의 온도만 높이는 현상이 아닙니다. 기후의 변화는 물론이고 표준시에도 영향을 준다는 말씀! 지구온난화가 시간이랑 무슨 상관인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으신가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우리는 지금 뜨거운 지구에서 살고 있습니다. 산업혁명 이후 급격하게 증가한 온실가스는 지구의 평균 온도를 꾸준히 올려왔는데요. 지구온난화의 시대가 끝나고 지구 가열화, 끓는 지구의 시대가 왔다라는 말이 생겨날 만큼 지구는 점점 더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대기 중의 온실가스 농도가 증가함에 따라 지구의 평균 기온이 상승하고 세계 곳곳에서는 다양한 이상기후 현상이 일어나고 있죠. 유례없는 폭우, 극심한 가뭄, 관측사상 가장 더운 여름, 이런 기사들도 이젠 전혀 낯설지 않습니다. 그런데 지구온난화가 시간에도 영향을 미친다? 이건 굉장히 낯선 주제가 아닐까 싶은데요. 아주 자세하게 짚어보겠습니다. 미국 샌디에이고 캘리포니아대 연구진은 온난화로 녹아내리는 극지방 빙하가 지구의 자전 속도를 늦추고 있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는데요. 극지방을 덮고 있던 수 킬로미터 두께의 빙하가 녹으면서 해수와 지구 질량 분포에 영향을 끼치고 지구의 자전 속도가 미세하게 늦춰지는 결과로 이어진 것이죠. 이에 따라 윤초 조정 시기가 늦춰질 전망이라고 합니다. 시간은 지구의 자전 주기에 의해 결정되기 때문에 자전 속도가 바뀌면서 시간의 흐름에도 변화가 생기게 된 거죠. 윤초란 윤달이나 윤년처럼 지구 위의 인간의 시간인 천문의 시간과 현재 초의 정의인 원자의 시간을 맞추기 위해 인위적으로 조정하는 보정값으로 원자시계의 자전속도 사이의 차이를 보정하기 위한 일 초를 의미합니다. 국제사회는 세슘 원자의 진동수를 기준으로 한 원자시에 일 초를 더하거나 빼는 윤초를 적용한 유티씨 세계협정시를 표준시로 사용하고 있는데요. 원자시는 세슘 원자의 진동수 구십일억 구천이백육십삼만 천칠백칠십 번을 일 초로 정의하며 천문현상과 무관하게 매우 정확하게 구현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구가 자전하는 과정에서 달의 인력으로 인해 바닷물이 반대로 끌려가게 되고 미세하게 자전 속도가 느려지는 현상이 발생. 수년에 걸쳐 일 초 정도의 차이가 발생하게 되는 거죠. 단 일 초의 차이도 용납할 수 없다! 이를 보정해주는 것이 바로 윤초. 윤초는 천구백칠십이 년 도입돼 현재까지 총 스물일곱 차례 시행되었으며 매번 일 초씩 더했었는데요. 가장 최근의 윤초는 이천십육 년 십이월 삼십일일 오후 열한 시 오십구 분 오십구 초, 열한 시 오십구 분 육십 초, 다음날 새벽 영 시 영영 분 영영 초로 일 초가 더해졌습니다. 최근 원인 모를 지구 내부 변화로 인해 자전 속도가 빨라졌고 이에 따라 일 초를 더하는 것이 아니라 사상 최초 일 초를 빼는 마이너스 윤초를 이천이십육 년경에 적용할 것으로 전망했는데요. 다행히 지구온난화로 녹아내린 빙하가 자전 속도를 늦추는 바람에 윤초 적용 시기가 삼 년 정도 늦어질 것이라고 합니다. 정리하자면 처음으로 마이너스 윤초가 이천이십육 년경에 적용될 수도 있는 상황이었는데 이 시기가 이천이십구 년으로 더 미뤄질 수도 있게 되었다는 이야기. 왜? 온난화 때문에. 윤초의 경우 지구의 자전 속도에 영향을 받기 때문에 윤년 윤달처럼 규칙적인 적용이 매우 힘든데요. 온난화 변수가 더해져 예측마저 어려워졌다고 합니다. 안 그래도 힘든데 더 힘들게 만든 격이죠. 지구온난화가 시간에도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 이제 조금 이해가 되셨을까요? 온난화가 하다하다 지구의 시간까지 바꾼다니 그 어마무시한 영향력이 놀라울 따름입니다. 윤초 적용은 단지 시간의 정확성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윤초의 불규칙적인 적용 문제가 잦아질 경우 시간에 예민한 교통 시스템, 촌각을 다투는 주식, 금융 시스템 등 산업계에도 다양한 혼란을 불러올 수 있기 때문이죠. 심지어 마이너스 윤초는 한 번도 시행된 적이 없어서 어떤 문제를 일으킬지 예상조차 할 수 없습니다. 기후변화도 모자라 시간에도 산업계에도 큰 영향을 끼치는 지구온난화. 우리의 일상을, 우리의 표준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이제 더 이상 보고만 있을 순 없겠죠? 이젠 정말 우리들의 적극적인 실천이 필요한 때입니다. 건강한 지구를 위한 탄소 중립, KRISS도 함께할게요. 킵 고잉!